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이제 2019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 자, 벌써 이제 12월입니다. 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의 JM WORKOUT 유튜브 영상, 자, 이제 19년도를 지나 이제 새롭게 다가오는 2020년 좀 더 업그레이드된 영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내용을 전달해 드릴 예정인데요. 자, 그러한 어떠한 내용들이 또 어떠한 카테고리로 영상들이 제작이 되고 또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될지, 자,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죠? 자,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어떠한 영상들이 이제 제작이 될 것인가에 대한 설명이 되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 운동을 하면서 제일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예요? 여러분들 운동할 때 이제 하게 되는 웨이트 트레이닝. 여러분들이 가슴 운동이라고 해서 하고 등 운동이라고 해서 하지만 정작 가슴으로 하지 못하고 등으로 하지 못하고 뭐예요? 팔만 아프고 승모근만 아프고 허리만 아프고, 그 더 나아가서 인대 같은데 또는 어깨 손상이 와서 병원에 다니고 있는 그런 또 문제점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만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2016년도부터 이제 제작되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업로드가 돼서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열심히 구독하고 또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서 또 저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셨던, 자, JM 워크아웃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영상. 자, 여러분들이 동작과 자세를 따라하기 때문에 자신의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모양만 따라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도 눈에 보이는 그런 어떤 수많은 영상들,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그런 영상들을 보고 따라합니다. 뭐를? 모양을. 그래서 뭐예요? 역시나 팔이 아프고 목이 아프고 인대 손상, 어깨 손상, 또 병원 가요. 하지만 또 그러한 영상들을 봅니다. 자, 하지만은 JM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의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을 경청하신 분들은 동작 자세를 따라하는 것 같지만 하다 보니까 좀 가슴을 쓰게 되고, 가슴을 쓰게 되니까 가슴으로 가슴 운동을 하고 있게 된단 말이에요. 뭐 실제적인 어떤 전문가에게 직접적인 지도를 받는 것보다는 온전한 어떤 그런 습득이나 어떤 그런 수준에 도달할 수는 없겠지만, 자, 혼자서 해 나아가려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됐던 영상, 바로 2016년도에 업로드가 되었던 목표 근육 사용기술 영상이었습니다. 자, 2020년에는 자, 동작 자세를 보고 운동을 따라하려는 분들이 매우 많죠. 자, 그래서 그분들의 생각과 코드에 맞는 뭐예요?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것 같은데 결국 뭐예요? 스스로 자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고 그렇게 해서 또 운동을 하고 있게 교묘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기존의 목표 근육 사용 기술에서 약간 이제 여러분들이 좀 더 받아들이기 편하면서 이해하기도 쉬운 그런 업그레이드 버전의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영상이 이제 제작이 되고 이제 업로드가 또 될 겁니다. 자, 하지만 기존의 2016년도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쉽게 여러분들이 접할 수 있도록 또 내용이 방법 같은 거 여러분들 또 앞으로 또 새롭게 올라오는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영상 보시면 재밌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2020년 이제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은요. 자, 첫 번째, 기존에 업로드가 되었었던 목표 근육 사용 기술 각 부위별, 각 운동별로 여러분들은 동작 자세인 것처럼 따라하지만 결국은 제가 여러분들이 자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하고 있게 제가 교묘하게 만들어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업그레이드 버전의 영상, 그 카테고리가 이제 만들어지고 촬영돼서 업로드가 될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네이버에 JM WORKOUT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 게시판별로 이제 새로 또 영상이 정리돼서 업로드가 될 거고요. 자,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재생 목록 같은 걸로 이렇게 보시기 좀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태블릿이나 PC를 이용해서 그 네이버 카페, JM WORKOUT 네이버 카페, 카페 하니까 카페라떼가 먹고 싶은데 <laughs> 자, 죄송합니다. 자, 네이버의 카페, JM WORKOUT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또 보실 수가 있고, 또 영상을 보신 어떤 후기들을 또 올려주시면 또 다음 영상의 제작에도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2020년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들에는 첫 번째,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업그레이드 버전 영상이 부위별로, 그리고 부위에서도 각 운동별로 제작이 될 거고요. 자, 두 번째, 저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레슨하고 스튜디오 운영 생각하고 이 분야 생각하고 머리가 터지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가끔씩은 힐링을 해야 됩니다. 머리를 잠시 쉬게 해줘야 되죠.
자, 여러분도 일상, 직장 생활, 그리고 이제 학업에 계신 학생분들, 머리 너무 많이 쓰잖아요. 자, 그러니까 뭐예요? 안 그래도 머리가 아픈데 운동 좀 하려고 뭘 좀 배우려고 하고 좀 이렇게 하려고 하면 어때요? 머리 아프잖아요. 자, 그래서 뭐예요? 잠시나마 우리 뇌에 휴식을 줄 수 있는 그런 힐링. 자, 그래서 얼마 전부터 벌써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자, JM WORKOUT 힐링 타임이라는 영상. 자, 우리 뇌를 좀 쉬게 하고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그거예요. 마음과 뇌의 휴식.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통해서 잠깐이나마 우리가 가보지 못했던 또는 가봤었지만 내가 눈여겨보지 못했던 그런 풍경이나 이제 그런 걸 보고 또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다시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힐링 영상. 그래서 지금 얼마 전부터 벌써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0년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자, 두 번째 카테고리는 힐링 타임이라는 영상. 자, 그리고 벌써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시네마. 자, JM WORKOUT 시네마라는 또 카테고리의 영상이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머리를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배우려고 해도 너무 싫어. 스트레스를 받아요. 우리 뇌가 싫어해. 자, 그래서 뭐예요? 약간 독립영화 스타일로 촬영을 한 어떤 짧은 영화 한 편, 어떻게 보면 약간 드라마 같기도 하고, 뭐 저는 이제 영상 전문가나 전문적인 감독도 아니고 또 출연하시는 분들도 배우들이 아니기 때문에 부족하죠. 하지만은 어떤 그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뭔가를 알게 되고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또 그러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촬영이 되고 업로드가 되고 있는 영상입니다. 자, 그래서 2020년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세 번째는 JM WORKOUT 시네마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기존의 영양학이라든지 이 분야, 그리고 트레이너의 어떤 가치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지속적인 어떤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었는데요. 자, 그 부분들도 조금은 재미있게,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이 운동 분야에서 취할 것은 취하고 좀 손해보지 않는 그런 여러분이 되실 수 있도록 2020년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 네 번째, 이런 어떤 분야라든지 트레이너, 그리고 이제 영양학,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또 카테고리가 또 생기고 또 업로드가 됩니다. 자, 그래서 2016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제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한결같이 또 구독하시면서 응원해 주시는 분들, 또 응원의 문자, 쪽지, 그리고 또 네이버에 있는 JM WORKOUT 카페에 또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주셨던 분들, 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2020년 더욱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으로, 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들로 여러분들 이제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한 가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네이버에 JM WORKOUT 카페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입해 계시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새롭게 가입하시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응원의 메시지라든지 또 영상 후기 같은 거 이제 또 여러분들이 올릴 수 있도록 제가 또 카페를 꾸미고 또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이미 기존에 되어 있지만 약간 이제 카페도 지금 리뉴얼 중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그런 영상들로 업그레이드가 될 거예요. 목표 근육 사용 기술 2020년 판 기존 거보다 이제 업그레이드 된 이 영상은 진짜 기발합니다. 제가 생각을 했지만 제가 생각해도 참 기발한 것 같아요. 동작 자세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고 있게 만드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 볼 수 있게 되죠. 아, 저 사람은 엉뚱한 근육으로 운동을 하고 있구나. 자, 이렇게. 자, 그런 어떤 교묘하게 여러분들의 능력을 향상시켜줄 그런 영상. 자, 그래서 한결같이 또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 또 새롭게 영상을 접하신 분들, 새롭게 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전에 목표 근육 사용 기술 한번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찾아서 보세요. 아니면은 카페 가입하시면은 게시판별로 이렇게 좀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뭐 재생 목록 요런 걸로 좀 찾아보기 힘들면 네이버 카페 JM WORKOUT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은 게시판별로 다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또 어떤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부터도 이제 개인적으로 직접 이제 지도를 하고 있는 퍼스널 트레이너이기도 하고 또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면서 더 나아가서 이 분야를 위해서 뭔가 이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도 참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시간적인 거, 그리고 제가 좀 뭔가 제가 해야만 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진짜 레슨하기 피곤해도 내가 지도했을 때 회원님이 요걸 이렇게 해서 자기 근육을 탁 쓰고 뭔가 탁 하게 되고 기분 좋아할 때 그 희열, 뭐 가수 희열 그분 말고요. <laughs> 희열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영상 후기 이런 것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는 영상은 제작이 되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하지 않는 영상은 더 제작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떤 그런 걸 좀 이렇게 여러분과 어떤 기존에는 이제 어떤 교육과정 같은 게 이제 진행이 됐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교육이라기보다는 좀 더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워하지 않게, 어려운 내용이지만 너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뭔가를 접하게 되지만 결국은 여러분들의 지식이 향상이 돼서 이 운동 분야를 다 이렇게 보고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도록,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2020년 업그레이드 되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